상자를 접어볼 텐데요. 먼저 팔각상자에 필요한 깍지가 40cm 곱하기 6cm, 가로 40, 세로 6cm의 깍지를 재단하신 다음에 5cm 간격으로 칼집선을 내어주세요. 5cm 간격으로 칼집선을 내어주셔서 칼집선을 다 이렇게 구부려 주신 다음에 요 깍지를 감쌀 종이를 43cm 가로, 세로는 11cm를 재단을 해두시고 깍지를 아래 위를 다 감싸줍니다. 이렇게 접어서 풀로 붙여주시고요. 밑에 부분도 풀로 붙여서 이 상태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위아래로 깍지를 종이를 다 씌워 주신 다음에 한쪽 끝은 이렇게 남은 시접을 집어넣어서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나머지 한쪽은 나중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속으로 집어넣어서 여기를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이렇게 풀칠해서 고정을 시켜 주실 건데 지금은 이 깍지를 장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붙여주겠습니다. 이 상태까지 만들어 주세요. 이 칸칸이 테두리를 장식을 조립으로 접기로 해줄 거예요. 접기선은 6cm 정사각형 종이를 16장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삼각접기 한번 해주시고요. 펼쳐서 아이스크림 접기 한번 합니다. 아이스크림 접기 하시고요. 위에 나온 삼각 부분을 밑으로 젖혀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에요. 이렇게 16장을 준비합니다. 준비하셔서 요 칸칸이 사이즈에 맞게끔 밑에를 꼽으시고 이렇게 풀칠을 해주시고요. 한 장을 또 반대로 이렇게 해서 풀칠을 해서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8칸을 모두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칸을 다 조립 종이로 문양을 붙여주었고요. 이 안에는 이제 지저분한 부분을 40cm보다 조금 더 작게 하셔서 안에를 가려줍니다.
이렇게 풀로 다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풀로 붙여주시고요. 풀로 붙여주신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이 부분을 속으로 이렇게 넣어서 팔각 상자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팔각 틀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으면 이제 밑에 밑면과 위에 뚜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밑에 밑면과 뚜껑은 똑같은 사이즈의 10cm 정사각형 8장을 조립해서 이렇게 뚜껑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위에 뚜껑 위에 한 장 더 올릴 종이 사이즈는 7.5cm 정사각형으로 똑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두 장은 뚜껑이 될 거고요. 한 장은 이렇게 바닥이 될 거예요. 바닥이 될 건데 요거 조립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10cm 정사각형 종이를 삼각으로 접습니다. 삼각으로 접으신 다음에 중심을 향해서 반을 접어주시고요. 반대로 돌려서 반대쪽으로 엇갈리게 뾰족하게 삼각으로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해주시고요. 다시 이쪽을 다시 아이스크림 접기 해서 접어줍니다. 요 나머지 반대쪽도 중심을 향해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접기선을 펼치시고요. 요 꼭지점과 요 꼭지점이 만나게끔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고, 저는 양면이 틀린 색종이를 이용해서 내장은 요 똑같은 무늬로 내장을 접으시고요. 내장은 무늬 있게 내장을 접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립을 해주실 때 연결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요 사이로 여기 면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풀칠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시고, 또 색깔을 다른 무늬를 또 한 장을 넣어서 이렇게 차례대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8장을 다 조립을 해서 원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뚜껑과 바닥을 다 완성을 했습니다. 큰 거는 10cm 정사각형 종이로 8장을 조립을 한 거고요. 작은 거는 7.5cm 정사각형 8장으로 조립을 한 겁니다. 뚜껑은 요 위에다가 이렇게 한 장을 덧붙여서 이중으로 이렇게 뚜껑을 만들어 주시고요. 바닥은 한 장을 가지고 요 팔각 만들어 놓은 틀을 바닥 위에 붙이시고 풀로 글루건이나 오공본드로 고정을 시켜주셔서 바닥을 만드시고요. 위에 뚜껑은 요 큰 뚜껑 안에다가 팔각 깍지를, 두꺼운 깍지를 더 한 장을 더 댔습니다. 대신 다음에 위에 작은 팔각 조립 문양을 붙여주시고 뚜껑을 만들어서 붙이시고요. 손잡이 이런 큰 진주구슬 같은 거 있으시면 손잡이 하나 딱 글루건으로 고정시켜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